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유일한 장점. 데리고 다니기 귀찮긴 한데 이렇게 이제 잡아주면 좀 쓸만하지.
만드는 건 조금 자신 있으니까.
그리고 안 나오나? 킬 따고 싶은데
널 만들 때가 생각나는구나.
아무도 안 오네.
<laughs> 우리 같이 써볼까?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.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수리 부품이라도 들어있었으면.
아이,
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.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?
야생동물을 사냥해서 고기를 얻자.
아싸, 이렇게
조심해. 베일 테니까.
하트.
니나, 너무 날뛰는 거 아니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건 뭐야? <laughs> 아니, 아싸, 이렇게.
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우리를 무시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네, 정해진 시간은 없긴 해요. 요즘 좀 바빠가지고.
어디로 도망가려고 그러니?
옛날에는 이제 개백수기 때문에 맨날 켰는데 요즘 힘들더라.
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어, 개맛있다.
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.
조금 쓸만해졌네.
일단 나 이 킬.
저런, 안타까워라. 우리가 쓰도록 하자, 니나.
갑자기 게임 재밌는데? 클로에 상향 필요하냐고요? 당연하지. 버프 플리즈.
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? 그래, 니나. 저기야. 사람을 해치는 되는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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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, 이건 뭐야? 아씨, 내 니나가 할 수 있나? 가능? 불가능.
좀 쉴까, 니나?
<laughs> 아니, 뭘 살만해.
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 좀 날카로울걸?
그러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좀 잘 자더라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내가 살던 곳도 항구 도시였지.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아, 더 따고 싶은데. 아, 뭐야. 아, 테어버니스 방탈, 씨.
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 어, 지나가는 길이었는데
사고가 발생했나 본데.
뭘 만들던 곳이었을까?
보기보다 빠르지? 좀 날카로울걸?
아, 근데 왜 이렇게 스킬을 안 찍냐? 스킬 안 찍는 게 버릇이 됐어.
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? 좀 날카로울걸? 조심해. 베일 테니까.
춤추실까요?
구급차도 있구나.
빠져있네.
이제 움직이지 않겠지만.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
새 금지 구역이
뭐야?
다치지 않게 조심해.
지정되었습니다.
특수 재료를 얻었네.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.
봐, 니나. 대단하지?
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.
옷이 찢어졌네.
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.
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우리는 이 야생동물보다 숙련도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, 아, 숙련도란다. 킬.
세상에, 이런 것도 있구나. 조용히 지나가야겠네. 벗어나긴 어려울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존나 센데? 뭐냐, 이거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피할 수 있을까? 좀 날카로울걸? 옷이 찢어졌네.
느낌 좋은데?
일.
좀 날카로울걸?
로우. 아, 씨발, 점프가 있어? 이건 아니지.
나가볼까? 좀 날카로울걸?
아, 저 잡았어야 되는데. 생나 찌한테 있었는데.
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한마디로 망했네, 이건. 아, 뭐, 이오디 슈트야, 새끼가.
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.
옷이 찢어졌네.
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.
사람이 너무 늙으면 안 돼.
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특수 재료를 얻었네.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.
우리가 해냈어.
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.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.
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 조심해. 베일 테니까.
오.
여기도 사람이 많았겠지?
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. 전장의 최종 승자는 곧
뭐야, 이건.
보기보다 빠르지?
아, 씨발, 니나가 쳐맞았네.
피할 수 있을까? 좀 날카로울걸?
어, 씨발.
<laughs> 아싸! 잡았다.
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.
조심하지 그랬니? 이미 늦었지만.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돼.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처음 해보는 거니까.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? 그래, 유나. 거기야.
떨어지는 게 좋을걸.
아, 무적 씨.
전부 태워주겠어.
오!
우리도 즐거워진 것 같아.
호호호!
전장에서 이겼어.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.
오, 방금 지렸다리.
꺼림칙하지만
춤추실까요?
핫초코?
이렇게 빨리 효과가 느껴질 줄 몰랐어.
그걸 왜 챙기냐고.
항상 기대 이상인걸? 오, 특별한 재료잖아.
우리 실로
재료라도
탄산수면 충분해.
만들 수 있을까?
찾을 테니 만들어 볼래?
뭐야?
따라와 보세요.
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
씨발.
내 차례인가?
아, 우리가 해냈어.
탄산, 아니, 맞긴 해.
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.
와, 금고 빼네? 오, 뭐야, 방금. 아니,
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.
내 차례인가?
조심해.
이게 내 분노다.
이제 혈팩 모아야지.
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어?
양궁장 신기하네. 피할 수 있을까? 이것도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잡아, 잡아, 나와서 죽여! 못 잡겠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야, 십이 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달달한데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까도 이런 판 이십삼 킬하고 사 등 했는데. 아니겠지?
안타까워라.
불안한데?
편의점도 있었네.
떨어지는 게 좋을걸.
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
조심해. 배울 테니까.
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제발 운석. 아, 씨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편의점도 있었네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지나가는 길이었는데
이번에 삼 등 하자고? <laughs> 아니, 일 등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엿보기가 좀 그렇네.
나, 나 그만 일 등하고 자고 싶은데. 아, 자고 싶단다. 쉬고 싶은데, 이제.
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
뜨거울
어, 지나가는 길이었는데.
이게 내 분노다.
아주 잘 되는 가루였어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다 넘을 수 있네. 복구, 아니, 복구는 이미 다 됐어요, 이미.
진입하는
이게 진작 점수가 오르기는 계속 오르고 있었어. 이게 일 등만 못할 뿐이지.
분노다.
정말 희한하게도.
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.
올라. 근데 기분은 안 좋아. 왜냐? 일 등 판인데 자꾸 일 등을 못해서.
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?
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.
뭐냐, 이건? 이 건방진 녀석들.
느릴 거라 생각했네.
싸우는 거 아니야, 저거?
한번 묶어볼까? 좀 날카로울걸?
화상 조심하라고.
뭐야, 왜 저쪽에 있냐? 아래쪽에 있는 거 아니었어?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사람이 너무 많은 건 싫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만들어진 연못이구나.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?
오, 쉣.
보기보다 현실이라고.
분노다. 말할게.
조금 힘들 텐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거리를 둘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우, 씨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쓰도록 하자, 니나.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너무 빡세, 씨.
음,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.
아, 저걸 먹었어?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어떻게 도망가게, 너.
만들어진 연못이구나.
뭐야, 어디로 도망, <laughs> 도망갈 수 있구나, 저걸.
모두 인형처럼 보이구나.
아, 다섯 팀밖에 안 남았네, 벌써.
탤런트.
템포가 빠른데?
보기보다 빠르지?
조합을 보자, 애들.
어,
이건 열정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아무리 생각해도.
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.
이건 걸작이야, 니나.
오메가야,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.
그렇지? 여기도 사람이 많았겠지?
아, 이거 숲이 다치면 좋겠다. 숲 다치면 확정이잖아, 위클 여기. 물론 운빨이겠지만.
따라와 보세요.
<clears throat> 아씨, 뭐야, 이거. 기준? 그냥 열려있는 곳 중에 나와요.
열 좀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사람이 많았겠지? 괜찮은 게
화상 조심하라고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있었으면 좋겠네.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뭐야?
세상에, 이런 것도 있구나. 옥상에 수영장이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?
뭐야? 진짜 아무도 없는 거였고. 아이씨.
내 분노다.
조심, 데일 테니까. 지나가는 길이었는데
어딜 된다.
해치지 마.
떨어지는 게 좋을걸.
조심해, 데일 테니까.
받아줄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큰 기대는 안 되네.
살렸어, 그 와중에 저걸 또?
이 섬에도 호텔이 있구나.
저 빨라가지고 진짜.
좀 쉴까, 니나? 이건 걸작이야, 니나.
운석이 떨어졌어.
그렇지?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가자.
아주 잘 되는 바위야.
와, 씨발. 응? 나한테 박았어? 미쳤니, 너?
내 차례인가?
언제까지 계속되는 건가? 다리가 더 날카로워졌어.
저리 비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적입니다.
좀 쉴까, 니나? 공기가 맑구나.
아름다움을 위해서는
또? 또 거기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?
내 차례인가?
오. 나온다, 이제. 빨리. 오케이.
<laughs> 피할 수 있을까? 우리는 생각보다 강할 거야. 조심해, 데일 테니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볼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적입니다.
쉴까, 니나?
어, 씨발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다리가 더 날카로워졌어.
저리 비켜.
좀 좋은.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좀 쉴까, 니나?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옥상에 수영장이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.
와도 뭐야, 이거, 씨.
내 차례인가?
금세 잘려나갈 거야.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. 조심해. 베일 테니까.
와, 씨, 너무 세 보인다, 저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야, 저기 빡센데, 조합이.
큰 기대는 안 되네.
벗어나긴
혼자, 혼자인데, 제키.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멀리 있었네, 제키 엄청.
춤추.
떨어지는 게 좋을걸. 저리 비켜.
한번 묶어볼.
와, 씨발, 진짜 존나 세네.
전장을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빈사 스킬이 있어.
뒤지질 않아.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새끼 존나 멀었거든. 그래서 할라 했는데, 아, 아깝네. 좋았어. <laughs> 쟤네 존나 공격적이야. 이 등 하면 될 듯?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아니, 겁나 공격적. 어? 이 등, 굿.
내 차례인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마 오십삼 점보다 더 주, 더 줄 것 같긴 한데, 아닌가? 전장킬이라. 애매하긴 한데, 아무튼, 좋습니다. 네, 이 등이 더 많이 주죠. 탈출보다. 맛있어요. 가자, 매드오비. 매드오비 온. 어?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어? 좆됐다.
이게 내 분노다.
존나 센데요?
전부 태워주겠어. 전부 태워주겠어.
어?
형제들에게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굿. 이 정도면 잘했어. 이 판 딜량 복사 엄청 됐겠는데? 너무 단단해, 저기 팀. 그리고 나 왜 이렇게 약하냐, 뭔가? 왜 안 죽어지지, 안 죽이지, 안 죽여지지, 저게? 와우. 나이스.